다섯 번째 fast 어쩌구. 야, 이건 더 어려워 보이는데? <laughs> 영 점 몇 퍼센트였지? 이 퍼센트였나? Fast escape. 어. 어. 뭐야 이건. 아, 쟤 못 오는구나. 오케이. 그 다음은 그 다음은 <laughs> 그 다음은 그 다음 뭐 어쩌라고. 어, 여기서 밟고 바로 저 밤토리로 뛰는 건가 봐요. 어, 굉장히 빨라야 돼. 알겠다. 스피드. 아, 먹고 바로 그냥 오른쪽으로 어, 있는 대로. 어, 이게, 이게 어렵네 이게. 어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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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으로 풀 스피드로 달리고 있어야 된다. 안 그러면 저 대포로 밟을 수가 없어. 됐다 이건. 아, 지금 되면 안 되는데. 어, 뭐야. 아, 여기서 높이, 높이 뛰면 바로 저 불에 다 또 <laughs> 하나 또 배웠네요. 낮게 뛰셔야 되고 중점 정도. 어. 하, 아슬했는데 방금. 아. 까서 해보겠어. <laughs> 보고 가자. 예습 좀 하고요. 어, 여긴 다 되니까 방법 알았으니까 일단 여기까지 넘어가는 거 되지. 여기서 동전 먹고 끝에서 뛰어야 돼. 끝에서 뛰고 이거 폭탄 터지기 전에 이거 밟고 넘어가서 넘어가서 요, 요 사과 밟고 뛰어서 요거 먹고 이 자식이 점프하겠죠. 점프하면은 요 사이로 해서 여기서부터 점프 크게 해서 이 자식 밟고 넘어와서 이거 먹고 내려왔어. 아, 이게 다다. 하나 둘. 짧다 짧아. 하나 둘 셋 넷 다섯. 아, 그 다음 요 문으로 들어가면은 끝인가? 음, 끝이네요. 끝이 아니네요. <laughs> 확실히 많았어요 역시. 어, 끝이네? 끝 맞아. 끝 맞아. 오케이 오케이. Fast. 아! 아, 아깝다.
아! 아! 높게 점프인데! 아! 아! 내, 야! 아, 왜 그러냐. 또, 아. <laughs> 높게 점프! 아이씨. 거기서 스핀을 왜 했어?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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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, 아, 뭐야! 와, 이게 어떻게 이렇게, 이렇게 되냐. 왜, 왜 쪽이 났죠? 뭐죠? 쪽 아닌데? 등껍질 가만히 있는 거 보니까. 뭐야? 아, 내가 거기서 찼나? <laughs> 옆에서 찼나? 위에서 밟은 게 아니라 옆에서 찼나봐. 확실하게 밟았어야 되는데. 아. 와, 이 뭐야? 아우, 씨! <laughs> 왜 저러는 거임? 왜 거북이 알맹이가 밟아지질 않는 거냐? 무엇이 문제냐? 아니. <laughs> 오케이, 일어났을 때 밟읍시다. 일어났을 때. 일어났을 때 확실하게 좀 늦게 낙, 어, 낙하를 해서 저렇게 합시다. 뭔가, 뭔가 잘못됐어, 저거. 뭔가 이상함. 그렇지! 아, 뭐야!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 이 방법으로 가면 안 돼. 오래 버티고 가면 이게 움직이기 시작해서 부숴버리는데. 아, 다른 방법. 안 밟힌다면은 다른 방식으로 밟자. 이, 이건 어때? 방법도 어렵지 않아. 간단해. 그래, 이걸로 가자. 스핀으로 밟는 거야. 스핀. 탁! 탁! 그렇지. <laughs> 휴.
아, 딱 이십 초짜리구나. 음. 아, 딱이야 아주 그냥. 아, 뭐야. 아, 일 초 아깝다. 어휴, 이 변태 같은 놈. 아, 저 중앙에 저거 버그, 버그 때문에 와, 이제 돌아버리는 줄 알았는데, 어, 아무튼 했네요. <laughs> 마리오 마스터. 뭔가 삐삐를 그려놨어. 삐삐야, 삐삐. 오호. 오호. <laughs> 오잉? 오케이. 생각보다 빠르시군. 피하고 피하고. 음. 세이브 좀 주라. 너무 고마워. 너무 고마워. 다시 이거. 오. 오. 나이스. 뭐냐 이건. 음. 오, 나이스. 너무 빨리 가야 되는 거야? 오케이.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. 오케이. 뭐야? 아, 밑에 돌멩이가 다 떨어지는구나. 오케이. 떨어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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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져. Yes. 음. 아, 그냥 아, 앞으로 쭉, 쭉, 쭉. 망설이지 마. 망설이지 마. 그냥 오른쪽으로 무조건 쭉이야. 쭉이야. 쭉, 쭉, 쭉. 오케이. 스핀. 오. 허. 요거 똑똑한데. 어잉. 똑똑하십니다잉. 굉장히 아이디어가 좋구만, 이 친구. 아이씨! 똑똑해. 어. 착, 착, 착 하시면 푸르르 푸 푸린 푸 <laughs> 푸린 푸린이다. 아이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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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봐. <laughs> 비켜 임마. 그래 비켜. 푸르 푸 푸린. 음. 오 분이야 이거? 체크. <laughs> 빰.